남편이 정말 팔자곤쳤어.
그럼 산삼 팔아 땅을 좀 샀겠네요.
예, 땅을 샀대요. 땅을 사고 그래가지고는 그 이제 나중에 말 들으니 아들들 말 들으니 그 우리 아버지 그, 그 산삼씨를 갖다 그래 부어놨다고 그러니 아유 고맙다 그래서 가면 가인 술을 한 잔 주더라는 거야.
그게 한 오십 년도 더 됐지?
그렇지요.
저도 그 얘기 얼핏 들었어.
오십 년도 됐고 말고 그래갖고
그리고 그리고 저쪽 저 밑에 쪽에 사는 할머니는 뭐 산에 갔다가 옛날에 산삼 캐갖고 땅을 많이 샀대.
어 아니 산삼은요 땅에서 캔 거는 사, 땅을 사놔야 되는데
땅을. 그 할머니가 쌀, 아니 쌀면이 산다 그러던가 하여튼 어디 사는데.
아니 누가 또 나무를 캐고 가서 저기 산삼을 그걸 많이 캐갖고 왔다는 게 있어요.
예, 그러니까 옛날이지. 그래, 캐갖고 땅 많이 샀대.
옛날
그러니까 그때는 땅값이 쌀 때잖아.
산삼은 비쌌지만 지금은 산삼 비싸 아무것도 아니지.
예.
옛날에는 산삼이 정말 엄청 비쌌단 말이에요.
땅 한 평에 몇천 원, 일, 이천 원을 할 때니까 많이 사지.
응. 많이 사지. 그래갖고는 또 저 매니큐어 있잖아요.
예.
그 어디에 있는 할머니 아주 옛날이라 그래. 산에 나무를 뜯으러 갔는데 나무를 올라가면 뜯은 게 한 뜯어갖고는 아유 이제 가야 되는데 좀 쉬다 가야지 하고는 저쪽으로 올라가고 이쪽으로 올라가고 그러는데 저쪽으로 사람들이 올라가고 이쪽으로 할머니 혼자 올라갔나 봐.
예.
이 나무를 많이 뜯었어. 이 많이 뜯어서 이제 한 보따리 돼서 이제 가야 되고 그게 좀 쉬가지고 뜯어야 되거든. 그 이제 그러나 밑에서 이래 쉬다 보니 아이 노루가 말이죠. 척 죽어가는 거 늦었거든. 이놈 씨발.
아니 앉아 쉬는데 죽, 노루가 죽은 게.
어, 죽은 게 보이더라 이 말이죠.
어휴.
옆에서. 옆에서 죽은 노루가 엄청 크. 야, 그전에는 아들 저게 고기 사다 주려면 정말로 참 힘들잖아요.
옛날에 촌에서 고기를 어디서 먹어?
아, 그래 이 할머니가 가만히 생각하니 아이고 저로 가져가면 전부를 이고 가면은 노른데 이고 가면은 세상에 세상에 우리 식구가 보식을 하고도 이틀 살 먹고도 남았지.
예. 그렇지, 노루 한 마리는 뭐.
어, 그래갖고는 따베를 크다. 이게 집 따베 해갖고는 갖다 바치고 노를 갖고 잡아 땡기니까 어떻게 앞으로 끌어 당기냐. 이놈은 노루가 씨발 그냥 자다가 그때도 노루가 좀 어리석은가 봐. 지금은 약하지 않아. 옆구리를 들이 차갖고요. 그만.
아니 그 살아있는 노루가
그걸 살아있는 게 그냥 척 죽은 것처럼 그냥 그게 자고 있는 걸.
자고 있는데 그게 죽은 줄 알고.
아니 그래서 그 집 부득이를 하고 그리고 가서 잡아 땡기고 또 땡기고 하다 보니 그 할머니가 집에 와서 딱 석 달을 핥아 죽어 볼 때.
예. 노루한테 걷어 차해갖고.
그럼요. 그래서 창자가 다 터져나온 게 지금 병원에 가서 그것도 고치는지 모르는데 아들이 하는 말이 그까지 노루가 뭐라고 오면은 어? 나무를 갖고 뜯어갖고 오지.
아니지, 엄마는 이제 애들 고기 먹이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큰 아들이 뭐 그때 뭐 한 열두 살 됐다는 게 막 그런 게 그 병으로 해서 그만 죽었어. 시름시름 앓다가.
노루한테 걷어차.
아, 그럼요. 그래갖고는 그래 동네 사람들이 말이 없잖아 있어. 세상에 저놈 죽고서 그거 하여튼 뭐 그런데 지금 집에 떡 같더라고. 저 할머니에서 아들 자식 주려고 노루 이고 올라고 노루 가서 그, 저 하다가 노루 발질이 집에 챙겨갖고
그 노루 발 힘이 엄청 세지.
세고 말고죠.
산짐승인데 뭐.
산짐승인데 그 그렇게 큰 게 뭐는요.
예.
아이고 말도 못하게 세지요.
아니 근데 그 살아있는 노루가 왜 죽은 것처럼 그래 자빠져 있었지?
아이 사지요. 아직 기근 기덜덩이도 힘드니까네.
아니 산짐승들이 귀가 엄청 밝은데?
아, 이게 발지요. 근데 그럴 때만 해도 정말 호리 담 호리 막 나오고 갈 때지.
아, 옛날이구나 아주.
예, 옛날이죠. 옛날이라 그래. 지금 뭐 그 집 흔적도 없어졌다는데요.
아니 여기요 그 남라를 갔다가 산삼 캔 사람들이 몇 사람 있다니?
아, 아니 맞아. 몇 사람들이 저, 저쪽이.
왜 그러고 땅도 사고 그런 집이 몇 집 있어.
나는 이 등만대에 넘어가서 나도 산삼 다섯 푸 캤어.
그거는 심원한 거예요, 심원한 거.
다 먹어서. 그건 심한 거예요.
아이고.
거기가 뭐 그냥 저, 저긴 게 아니 절대. 산삼
아니 그 전에 산삼도 아니고 인삼씨를 그렇게 많이 심어놨어요.
아니 인삼씨는 아니라 산삼씨를 그거 갖다 뿌린 거.
인삼씨. 그 뭐 젓가락 같은 그게 뭐 약, 약도 안 돼 그런 거는.
그게 갖다 그냥 삶아 먹고 그냥.
그래도 인삼보단 좀 낫겠지.
아이 그렇지 인삼보다는.
닭에다 넣고 푹 삶아 먹으면.
그래갖고 그래서 내가 그래 저 그냥 그 옥순이라는 놈 집에 와가지고 그다 오줌을 싸가지고 내가 욕을 이놈 하나 씨발 보직이 쨍쟁이나 버리 씨발 뭐 갖다 그 어머나 어머나 이게 또 생각을 못했네.
그 방송하는데 그렇게 요구하면 안 되지. 아유.
그리 오래 했다니까 내가 아주 그냥 아주 부여나가지고요. 해피 인삼 심은데 고수 오줌을 싸는 거야. 그래 내가 아주 끌어나오라고 나오라고 끌어내도 안 나와.
그럼 약이 되고 좋지. 아 참 그거 저 저 저 산삼은 걸음하면 죽어.
죽어요.
어 죽어 죽어 죽어.
아이고 빌어기만 해서도 죽어버려요. 그래 순옥이는 말 듣는데 옥순이는 집안 말 안 들어갖고 내가 욕을 막 했더니 신우가 에이구 지나 그만둬 욕하지 마. 사람들 들어.
아, 어제 그 전기 검침하러 온 사람이 개를 묶어놨더라고.
응.
제가 제가 개 묶으라 그랬잖아요.
어, 어, 어.
그랬더니 그 뭐라는 줄 알아. 아이고 제가 저 저 저 저 저 전기 검침하러 다니면서 그 개 좀 묶어달라고 묶어주다가 개 물린 적도 있대요.
맞아.
그러면서 싫다고 그러더니 그래도 묶어놓은 것 같다.
어, 그거 순해 저거. 어떻게 그냥 어디 가도 않고 저기 야 갈거든 어디 가버렸어요.
그거는 있잖아요. 만두 아줌마한테 주인이니까 순한 거지. 저 개가 사나운 개요. 저 진돗개가.
응, 진돗개 사나긴
예, 진돗개는 모르는 사람 막 물어. 진돗개는. 진돗개가 얼마나 양악스럽다고. 저, 저 돼지도 잡는데.
맞아. 완전 진돗개는 돼지도 예, 완전.
오소리도 잡아요. 오소리. 저, 저 세 마리 저거 지금 풀어놓으면 산에 가서 오소리 잡는다니까.
예, 맞아. 근데 풀나서 가질 줄도 몰라. 이건 어느 가서 어떻게 짜매나가지고.
아이 그래도 이제 돌아치기 바람이 나면 개들이요. 개들이 저 높은 산 꼭대기에서도 밑에 마을까지 내려오던데 뭐.
응, 내려. 근데 여기 살던 두상수 어머니가 개를 칠 년을 먹였대. 요만한 거를 칠 년을 먹였대.
칠 년?
새끼를 가져왔어. 근데 이 할머니가 죽고 나니까 저 위에 가갖고 집만 내려다보는 거야. 할머니가 없으니까 산에 올라가 저 꼭대기 가가지고 우리가 남을 또 들어와가지고 뭐 불도 떼고 그러니까 그 할머니 왕가하고 막 마당에 꼬리를 설렁설렁.
산에 올라가세요? 예. 집에는 안 내려오고.
아니 왔어 집에. 아야 니 어디 갔다 왔나?
음.
저 돼지를 저점 미겠는데 돼지 막 서해 가가지고 세상에 그 돼지 죽으면 내버리거든요.
음.
이놈 개새끼가 그거 처먹고 살았어. 돼지 저게 살 훔쳐먹고 그거 처먹고.
아니 진짜 키우던 개가 주인이 죽으면 그렇게 슬퍼한다 그러더라고.
어. 그래갖고 내가 아이고 내 아주 잘난 줄 알아. 어떻게 날 따라다니는지 불쌍해갖고 내가 그 집 봉고차에다가 인천으로 실어갖고 왔잖아. 내가 올라오니까 달렁 따라오는 사람. 그 인천 올라가서 그 삼 년 더 먹였나?
인, 인천까지 데리고 왔다고?
그래갖고 누구 줬어. 아 데리고 가서 삼 년 더 먹이다가 아 요만한 거.
개가 그래 크지 않았구나. 조그마했구나.
좋아하는 근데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아니 조그만 개가 개가 조그만 게 밥을 적게 먹죠.
아 적게 먹지.
큰 개들은 엄청 많이 먹지.
많이 먹어요. 그래갖고는 아이고 야야 니 내가 또 니 데리고 살 팔자가 못 되는갑다 하면서 딴 사람 줬더니 그 사람 갖다 하면 잡아먹었다지 아마.
음,
그 하도 날 잘 따라가지고 내가 아이고 내가 일 갔다 오면 일 갔다 오는 거하고 저 이게 내가 그 독채를 얻어갖고 딴 사람 시켜서 주고 그래서 살았거든.
음,
집수리를 해가지고 저 대문이 마당이 좀 있고 진짜 대문이 저쪽에 있어.
음.
올 때만 되면 대문 앞에 와서 기다려.
가면서 얼굴에다가 뭐 좀 바르지 않아도 괜찮을려나?
아 괜찮아.
응? 한 몇 시쯤 새벽에 그랬다고요?
새벽에 그랬어.
밤에 잠이 안 오니 국수라도 삶아 먹어야 되겠다고 해서.
아 뜨거우니까 이 옷을 벗어서 여기서 툭툭 하니까 걸리더라고 이게. 아, 맞아.
음.
이게 여기서 착착 하니까 걸리 그래갖고 이 바지는 얇거든요. 그 얇으니까 이 바지는 입으면 괜찮고 저건 두꺼워서 안 되겠어.
음.
그래갖고는 이걸 입는다고 그래서 그거 가지고 가져오다 가지러 가다 그랬지 뭐.
그게 몸빼바지 아니? 몸빼바지?
맞아, 몸빼 바지. 몸빼 바지 많아. 두꺼운 거는 많은데 얇은 거는 별로.
빨간 몸빼바지를 입고.
응, 빨간 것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어.
그 요양원에 가, 갈 때 몸빼바지 몇 개 갖고 가야 되겠구만.
아니요. 그거는 환자복 준대.
아, 참 병원에서 환자복 주지.
예, 그러니까 한 번만 입고 가면 돼. 내중 입고 나올 거.
그 환자복을 제가 작년에 교통사고 났을 때 한 달 있으면서 병원에서 입어보니까 엄청 편하대.
네, 편해요.
예.
널단해서.
그리고 또 빨아달라면 빨아주대.
아이, 그럼요. 빨아줘요.
빨아주더라고.
더러우면 지저분하면 다 뺏겨 빨아.
아유, 주, 주사를 하루에 한 대씩 궁대에다가 간호사가 오대. 그래갖고 제가 그 간호사를 살살 꼬셨잖아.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릴 테니요. 주사를 놓지 말고 놨다 그러라고 하니까 안 된대.
안 된다.
그 도대체 이게 무슨 전화 주사나 그러니까 진통제래.
넌 진통제고 안정제.
아니 진통제를 왜 맨날
가슴이 우당탕 그런 사람도 안정제 놔줘.
위에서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놔다 놓는단 말이에요. 궁대뼈에 금이 가는데 그 진통제는 놓는다고 그게 낫나고요.
그, 금이 가도, 저게, 그 진통제 하면 덜 아프고, 그렇지.
아유. 그래갖고 나온다 그러니까 그, 그 담당 의사가 더 있으래요. 저를 보고 병원에.
응.
안 하시다고. 아, 나, 나 죽음 죽었지. 아, 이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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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나다고.
아니, 그, 저기, 그, 그 사람이 보상 좀 안 줘요.
보험회사, 보험 처, 요새 교통사고 나면 보험 처리하잖아요.
어, 맞아, 보험회사에. 그래도 저게 본인이 많이 잘못하면 본인이 돈 주면.
보는 장 뭐 저는 밤중에 그 좁은 골목에 걸어가는데 차가 저를 확 들이받았는데 저는 차 구경도 못했어요.
음.
뭐 불이 번쩍해. 아니 그 시장 앞에 금방 골목 그 좁은 골목에 차가 그 많이 안 다니고 밤에 달릴 일이 없어.
그 진부예요.
예.
응,
근데 그 사람이 큰 길에서 차를 몰고 가다가 골목으로 갑자기 커브를 확 꺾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불이 번쩍하더라고.
응,
그 순간적으로 제가 팔을 이렇게 앞에다 댔잖아.
응, 응,
배 앞에다가. 그 불이 번쩍하면서 팔을 이렇게 내리면서 제가 몸이 공중으로 붕 떠가고 뚝 떨어진 거예요.
어,
하고 그냥 실려간 거예요, 응급실로.
어,
그래갖고 나중에 전화 왔는데 제가 물어봤잖아요. 왜서 그렇게 그날 밤에 차를 그렇게 빨리 몰았나 하니 자기가 뭐 급한 일이 있었대요.
응.
급한 일이 있어도 그렇지 거기가 차가 거기 달릴 수 없는 곳이라거든.
그럼, 그럼,
그 사람 하나 겨우 걸어 다니는 골목인데.
응.
그러니까 사람이 다칠라니 억울해 다치더라니. 그 병원에 가서 제가 이래 들어서 가면서 생각해보니까 야, 이 사람이 다치려면 세상에 그 골목에 밤에 <laughs> 차가 그렇게 달린다고 누가 생각을 하겠어요. 그죠?
나는 뭐 벌건 대낮에 그 삼촌하고 그 이마트 저게 삼촌이 저기 그 우리 신랑 제사 지내려고 제사 장거리 하러 갔다가 그 가다로고 하면은 쌀 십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고 가다록 하나 사고 우리는 이제 가다록을 그 십 킬로그램 밑에다가 놓고 저 보재기로 쌌단 말이야. 그리 이 다리가 그 우로 아니 그 가다록이 미끄럽잖아요. 반질반질하고 가다록 만드는 게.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다리 부서졌어 그때.
아, 제가 보기에는 어젯밤에 요 웃방에 잠깐 그 국수 가지러 가는데 두 번을 넘어졌다 그랬잖아요.
응.
우리 만두 아줌마도 잘못하면 다리 다치겠어요.
맞아요. 다, 또, 다치게.
그러니까 방에서 그냥 필요한 거 있으면 제가 왔을 때 뭐 얘기하든가 아니면 뭐 누가 전화하면 누가 오든가 그래갖고 하고, 지팽이를 육방에 갈 때도 지팽이를 짚고 다녀요.
아니야. 그 지팽이 짚으면 잘못하면 저는 못 살게 쳐박으면 찐 나왔을 때도 못 살게가 없어가지고 그렇지. 그 못 살게 쳐봤으면.
그리고 그리고 저는 걱정되는 게 그냥 넘어지면 괜찮.